아이티 계열 취업 준비생이다?
아이티 소프트웨어 취업 준비생이라면
그러면 무조건 하세요.
확실한 방향성과 딱 맞는 커리큘럼.
안 할 이유가 있나요? 지금 도전하세요.
지금 도전하세요.
안녕하세요. 한국인공지능소프트웨어산업협회 씨 씨 플러스 플러스 기반 embedded 전문가 양성과정에 참여한 양준혁 교육수료생입니다. 저는 국내 시장 점유율 이 위의 치과 의료기기 기업인 덴티움에서 브라이트 씨티 장비에 들어가는 펌웨어를 개발하는 직무를 맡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한국인공지능소프트웨어산업협회 아이티 전문기업 시스원 채용연계형 공공 에스아이 소프트웨어 개발 에이아이 전문가 양성과정에 참여한 교육 수료생 최이서입니다. 현재 교육과정을 수료하였고 협회에서 채용을 연계해준 시스원 면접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당시 가장 큰 고민은 개발 실력을 입증할 포트폴리오가 부족했다는 점, 그리고 어떻게 취업을 준비할지 모르겠다는 점이었는데요. 이 프로그램을 통해 체계적인 학습과 실전 프로젝트를 경험하면서 그 두 가지 고민을 한 번에 해결하고자 프로그램에 참여했습니다.
저는 교육 참여 전에 개발자로 취업을 준비하던 취업 준비생이었는데요. 당시 취업시장 상황이 좋지 않아서 과연 내가 개발자로 취업할 수 있을까라는 불안감이 컸습니다. 그러던 중 한국인공지능소프트웨어산업협회의 시스원 채용 연계형 교육과정을 알게 되었습니다. 채용 연계라는 확실한 목표와 방향이 있는 과정을 통해 실제 취업으로 연결될 수 있다는 점이 큰 메리트로 느껴져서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개발자로서의 사고방식을 얻었다고 생각합니다. 교육 전에는 어떻게 코드를 짤까만 고민했다면 지금은 이게 최선의 방법인지 혹은 유지보수는 어떻게 할 것인지까지 함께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시스원 현업 멘토분들이 기획부터 개발까지 함께 고민하며 피드백을 주신 덕분에 단순히 동작하는 코드가 아니라 좋은 코드를 작성하는 개발자로 성장할 수 있었습니다. 네, 확실히 다시 선택할 것 같습니다. 가장 큰 이유는 시스원 현업 멘토분들과 함께하는 프로젝트 경험입니다. 이런 경험은 독학이나 다른 교육과정을 통해서는 얻기 힘들다고 생각합니다. 또한 수료생의 오십 퍼센트 이상 시스원 채용 연계라는 점도 취준생 입장에서는 정말 큰 메리트였습니다. 마지막으로 함께 달려온 교육생들이 입사 후 동기가 된다는 점도 회사 생활을 시작할 때 정말 큰 힘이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단순히 이력서에 한 줄 추가하기 위한 스펙 쌓기가 아니라 실제 개발자로 취업하는 것이 목표라면 최적의 선택이라고 생각합니다. 저처럼 취업 시장에서 방향을 잃고 불안해하는 분들이 계시다면 교육 과정을 통해 확실한 목표와 실력, 자신감을 얻으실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코사 교육과정은 실력 향상과 취업 연계를 동시에 잡을 수 있는 일석이조의 기회라고 생각합니다. 혼자 공부할 때보다 훨씬 빠르게 성장할 수 있고 실제 프로젝트 경험을 얻고 취업 지원까지 이어져 큰 도움이 되니 본인 실력을 향상시키고 취업에 도움을 받고 싶다면 꼭 도전해보라고 말해주고 싶습니다. 화이팅!
화이팅!